자, 하이포텐 블랙 가형 사 번인데 나형 친구들도 풀 수 있는 문제야. 자, 해볼게. 이거 생각보다 쉽거든. 그게 쫄지만 않으면 돼. 자, 해볼게. 여기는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에이엔이 이래. 그리고 비엔은 이렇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에이엔과 비엔을 볼 때 에이엔은 지금 그 모든 수가 지금 정수라 그랬어. 비엔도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K는 정수가 돼야 되고 비엔도 마찬가지인 거야. 비엔도 그 지금 에이엔이 에이원이 정수다 보니까 비원이 정수잖아. 그지? 근데 그 아이가 계속 정수가 되려면 K도 정수인 게 좋지. 아니어도 물론 가능은 한데 아니지. 아니면 안 되지. 물론 정수 계속 정수여야 될 것 같아. 그지? 왜냐면 요 비엔만 가지고도 K는 정수여야 돼. 왜냐면 처음에 비원이 아무리 정수여도 그 뒤로 계속 정수이려면 K도 정수여야 돼. 그래서 요건 요렇게 되면 될 것 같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계산을 하는데 그 씨엔과 씨엔 더하기 일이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게 오라 그랬어. 근데 씨엔, 씨엔 플러스 일을 쓰면 에이엔의 비엔에 곱하기 에이엔 더하기 일에 비엔 더하기 일이거든. 이렇게. 근데 비엔 더하기 일은 케이비엔이잖아. 그럼 얘가 뭐라고 쓰이냐면 케이비엔 제곱에 에이엔의 에이엔 더하기 일이 돼. 얘는 늘 양수고 K의 값에 따라서 달라져. K가 음수일 수 있는지 양수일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데 선생님은 양수만 했는데도 답이 나왔어. 음수일 때는 모순이 될 것 같은데 그건 이따가 나중에 보이는 거고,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그냥 K가 양수일 때로 놓고 가정을 했어, 일단. 자, 가정을 해서 여기를 보면 얘가 양수에서 음수로 나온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야겠어? 에이엔과 에이엔 더하기 일이라는 애가 어, 에이원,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파이브 이렇게 있었을 때 여기는 애가 다 양수였던 거지. 그러다가 오일 때, 즉 에이오, 에이육에서 최초로 음수니까 얘가 음수였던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얘네들은 뒤로 다 음수였겠지. 얘네들 이렇게 다 음수야. 그러려면 K가, 잠깐만. 이렇게 되려면 K가 음수여야 되거든? 이게 아니야. 이렇게 된 게 아니라 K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어떻게 돼야 될 거냐면 얘가 아니라 얘가 다 음수였던 거지. 다 음수다가 여기서 최초로 양수가 된 거야. 이렇게. 그리고 그 뒤로는 다 양수지. 이렇게. 됐지? 이렇게 나와야 되네. 그래서 처음으로 음수가 나온 거야. 여기서 에이오, 에이육이. 됐니? 자, 요 상태라고 되면 얘가 A, 어, 뭐였지? 에이오니까 에이원 더하기 사케이 이 아이 값은 음수인데 에이원 더하기 오케이는 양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자, 됐지? 자, 그랬는데 여기서 뭐라 했냐면 K 곱하기 씨원의 최소값을 구해서 이랬어.
자, 이거면 다 만족하는 거잖아. 근데 에이원에 빼기 비원은 얼마라고 했냐면 칠이거든, 칠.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에이원은 마이너스 사 케이보다는 작고, 지금 우리 k는 양수였잖아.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오 케이보단 큰 거야. 그러면 k에다가 일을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사 사이에 정수 없지. k에다 이 해주면 마이너스 십이고 마이너스 팔 사이에 정수 있어. 에이원은 마이너스 구. 그러면 비원이 누가 되냐면 비원은 비원은 누가 되지? 그 에이원 빼기 칠이 비원이니까 비원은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찾았는데 케이씨원의 최소라고 그랬어. 그러면 케이씨원의 최소이려면 씨원은 에이원과 비원을 곱한 거잖아. 그래서 K 곱하기 에이원, 비원이거든. 그러면 K 곱하기 에이원, 비원이다 라고 했을 때 K는 이, 지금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육이야. 자, 요렇게 하나 나왔는데 이게 최소인지는 모르지, 지금. 그래서 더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K가 만약에 삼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십오, 에이원, 마이너스 어, 십이. 그러면 에이원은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럼 비원은 누가 될 수 있냐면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이야. 보면 알겠지만 더 커질 수밖에 없네. 뒤로 가면. 그래서 뒤로 가면 더 커져. 그래서 이 아이가 최소다. 그럼 구, 육, 오십사, 백사십사, 이백팔십팔. 요게 최소값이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거지. K가 음수일 때를 해보는데 K가 음수일 때는 이게 안 돼. 왜냐면 K가 음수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이렇게 쭉 있었을 때 얘네가 이제 음에서 양으로 바뀌어야 되거든, 얘가. 그래서 에이원, 에이쓰리 이렇게 해서 아깐 양음이 아니라 음양이었지. 이렇게 이렇게 바뀐 거고, 그러면 우리도 A, 에이사, 에이오 이거 똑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잖아. 그러면 얘가 그 K가 음수다 보니까 여기는 이 아이가 처음에 음수였으면 계속 음수야. 그럴 리가 없으니까 양수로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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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가다가 이제 음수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양수, 여기가 음수. 이러면 이제 K가 음수니까 그 뒤로는 이제 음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문제 뭐냐면 K가 음수다 보니까 an, an 더하기 일이라는 이 값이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어야 되거든? 아닌가? K가 음수니까 얘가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려면 이 곱이 어, 그치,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어야 돼. 이 곱이. 그러니까 음수에서 양수로 해야 되는데 얘가 양수지, 얘 양수지, 얘 양수지. 이렇게 되면 이 아이가 다 뭐가 돼? 그냥 음수가 돼버려.
K가 곱해지니까. 그래서 말이 안 되는 거지. 이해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가 음수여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모순, 이게 시- 실제적으로 될 수 있는 상황이 없어. 얘가 이제 음수였다고 치어도 K가 음수면 계속 음수일 거고, 그럼 곱해서 양수가 되니까 음수가 나온단 말이야. 말이 안 돼. 그럼 이게 음수가 나오려면 이게 뭐 양수고 얘가 음수여야 되는데 그 다음에 다시 양수가 나올 수가 없어. 이게 이게 음수, 근데 이 아이가 양수가 나올 수가 없다고. 음수가 나와야 되는데 그럼 모순이지. 이게 안 돼. 그래서 될 수 있는 게 K가 양수일 때밖에 없어. K가 양수일 때밖에 안 되니까 최소는 이백팔십팔. 자, 이렇게 얘기해주면 될 거야. 자, 여기서 마무리해줄게.